안녕. 안녕하세요. 이야기별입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러시아 옛날 이야기 개구리공주 이야기입니다. 개구리 왕자 아니에요. 개구리 공주 이야기입니다. 자, 재미나게 들어보세요. 옛날 옛날, 아주 오랜 옛날에 왕자 셋을 둔 왕이 있었습니다. 왕자들이 자라서 결혼할 나이가 되자 왕은 세 아들을 불러서 말을 했어요. 얘들아, 너희들은 이제 신부감을 고를 나이가 되었다. 너희들이 각자 화살을 만들어 쏘거라. 너희들이 쏜 화살을 주워오는 사람이 너희들의 신부가 될 것이니라. 아무도 화살을 주워오는 사람이 없으면 신부감도 없느니라. 결혼을 못하지. 첫째 왕자가 쏜 화살은 어떤 공주가 주워왔습니다. 둘째 왕자가 쏜 화살은 장군의 딸이 주워왔어요. 그런데 막내 왕자가 쏜 화살은 늪에 떨어져서 개구리 한 마리가 입에 물고 왔습니다. 아, 막내 왕자는 펑펑 눈물을 흘렸죠. 그렇지만 어떡해요? 할 수 없이 개구리와 결혼을 했습니다. 개구리는 폴짝폴짝 뛰어다니며 개굴개굴 거리기만 했어요. 어느 날 아버지 왕은 새 왕자비에게 선물을 가져오라고 명령했습니다. 누구 솜씨가 제일 좋은가 알아보려고요. 막내 왕자는 어떻게 해야 하지? 한숨을 쉬며 울다가 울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왕자가 잠이 들자 개구리는 거리로 나가더니 개구리 가죽을 벗어버리고 아름다운 공주로 변하는 것이 아니겠어요? 그러더니 큰 소리로 유모들, 유모들, 어서 빨리 뭔가 만들어줘 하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지금까지 한 번도 본 적 없는 아름답고 아주 섬세하게 짠 고급스러운 셔츠를 짠 하고 유모들이 가지고 왔습니다. 개구리 공주는 그 셔츠를 왕자 옆에 놓고 다시 개구리로 변했죠. 다음날 아침 잠에서 깬 왕자는 셔츠를 보고 얼마나 기뻤을까요? 곧바로 셔츠를 들고 아버지 왕에게 가지고 갔지요. 왕은 셔츠를 꼼꼼하게 살펴보더니 정말로 감탄을 하는 거예요. 아주 훌륭하구나. 이 셔츠는 특별한 축제일에 입어야겠다. 그때 둘째 왕자도 셔츠를 들고 왔어요. 왕은 둘째 왕자가 가지고 온 셔츠를 보더니 이것은 목욕할 때 입으면 어울리겠구나 했죠. 그리고 첫째 왕자가 가지고 온 셔츠를 보고는 이것은 헛간에서 일할 때나 입으면 되겠구나 하고 말했어요. 큰형과 둘째 형은 자기들끼리 쑥덕거렸어요. 야, 우리가 막내네 그 개구리 말이야. 그 개구리를 우습게 보았다가 큰 코 다친 거네. 그건 개구리가 아닐지 몰라. 사악한 마녀임에 틀림없어. 이렇게요. 며칠이 지났어요. 왕은 이번에는 새 왕자에게 모든 면에서 훌륭한 빵을 만들어 오라고 명령했죠. 첫째 형과 둘째 형의 아내들은 이번에는 하녀를 시켜서 개구리가 빵을 어떻게 굽는지 몰래 엿보고 오라고 시켰어요. 개구리는 이미 그것을 알고 있었죠. 그래서 빵 반죽을 막 만들어가지고 막 섞어서 빵 굽는 오븐에다가 그냥 그 반죽을 직접 다 부어버렸어. 그것을 지켜보던 하녀들이 당장 가서 그대로 말을 했지. 형들의 아내들은 개구리가 했던 것처럼 똑같이 반죽을 만들어서 오븐에다가 직접 들이부었어요. 그 하녀들이 떠나자 개구리는 오븐에서 반죽을 모두 긁어내고 깨끗하게 치우고는 개구리 가죽을 벗고 외쳤습니다. 유모들, 유모들, 어서 빨리 아버지가 축제 때 드시던 빵을 만들어주세요. 그러자 유모들은 금세 나타나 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개구리는 자고 있는 왕자 곁에 빵을 놓고 다시 개구리로 변신했지요. 다음 날 아침 막내 왕자는 빵을 아버지에게 가지고 갔습니다. 왕은 마침 첫째와 둘째 왕자가 가지고 온 빵을 살펴보는 중이었거든요. 근데 <laughs> 그것들은 화덕 속에서 반죽을 그대로, 화덕 속에다 반죽을 그대로 쏟아 부어갖고 만든 거잖아요. 왕은 <laughs> 그것들을 다시 부엌으로 돌려보내고 말았어요. 그리고는 막내가 가지고 온 빵을 보았어요. 오, 이 빵은 축제날에 먹어도 될 만큼 훌륭하구나. 두 왕자비들이 구운 것처럼 설익지도 않았어.
며칠이 지났어요. 왕은 이번에는 무도회를 열어서 왕자비들의 춤 실력을 보기로 했습니다. 무도회 날이 되자 막내 왕자는 방에 들어와 펑펑 울었습니다. 어떻게 개구리랑 춤을 출 수 있겠어요? 그때 개구리가 다가오더니 말을 했습니다. 왕자님, 울지 마세요. 그리고 어서 무도회에 가세요. 저도 곧 따라갈게요. 왕자는 개구리 말을 듣고 나니까 조금 용기가 났어요. 그래서 무도회장으로 갔죠. 개구리는 가죽을 벗어 던지고 놀랄 만큼 아름다운 옷으로 갈아입고는 무도회장으로 갔습니다. 공주를 본 왕자, 얼마나 기뻤겠어요. 왕자뿐만이 아니에요. 무도회장에 모인 손님들이 모두 다 아름다운 공주를 보더니 손뼉을 치며 좋아했죠. 정말이지 공주는 눈이 부실 만큼 아름다웠습니다. 손님들이 먹고 마시기 시작하자 개구리 공주는 뼈를 집는 척 하면서 소매 속에 넣었습니다. 그리고 잔을 들어 마시다가 마지막 몇 방울을 소매 속에 쏟아부었어요. 이제 춤을 출 시간이 되었지요. 왕이 첫째와 둘째 왕자비를 불렀어요. 그런데 그들은 개구리 공주에게 먼저 하라고 양보했습니다. 개구리 공주는 막내 왕자의 팔을 잡고 앞으로 나가 춤을 추기 시작했지요. 그러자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공주가 오른쪽 손을 흔들자 호수와 숲들이 나타나는 거예요. 왼쪽 손을 흔드니 세상에 있는 온갖 종류의 새들이 날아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사람들은 그 모습을 보고 모두 넋이 나갔죠. 개구리 공주가 춤추기를 끝내니까 공주가 만들었던 그 놀라운 일들도 모두 춤과 함께 사라졌습니다. 이제 첫째와 둘째 왕자비들이 춤을 추기 위해 밖으로 나왔습니다. 앞으로 나왔죠. 개구리와 똑같이 하고 싶었던 두 왕자비는 먼저 오른손을 흔들었어요. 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네. 소매 속에 숨겨두었던 고기 뼈들이 손님들을 향해 날아갔죠. 왼손을 흔들었어요. 이번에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네, 맞아요. 소매 속에서 술이 뿜어져 나와 손님들에게 튀었습니다. 왕은 됐다 됐어, 그만해라. 한편 방에 들어온 이반 왕자는 아내가 벗어놓은 개구리 가죽을 보고는 재빨리 밖으로 가지고 와서 불에 태워버렸습니다. 뒤늦게 들어온 개구리 공주는 가죽을 찾았지만 이미 재가 된 후였죠. 다음날 새벽 개구리 공주는 왕자에게 말했어요. 왕자님, 당신이 조금만 더 참았더라면 난 영원히 당신의 아내가 될 수 있었을 거예요. 이제 우리가 다시 만날 수 있을지는 오직 신만이 알고 계실 겁니다. 잘 있어요. 절 만나려면 아홉의 제곱 나라 넘어 열의 세제곱 왕국으로 찾아오세요. 그렇게 말을 하더니 개구리 공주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세월이 흘렀어요. 왕자는 아내가 몹시 그리웠죠. 왕자는 마침내 결심을 했어요. 아내를 찾아 떠나기로. 왕자는 길을 떠났습니다. 한참을 걷고 걷고 또 걸어가다 보니 갑자기 작은 오두막이 나타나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오두막은 앞은 숲을 보고 있고 뒤쪽을 왕자를 향해 있었어요. 뒤쪽이. 왕자는 작은 오두막아, 작은 오두막아, 예전에 그대의 어머니가 그대를 바라보던 것처럼 등은 숲을 보고 앞은 나를 보도록 돌아앉아라. 그러자 신기하게도 오두막이 돌아앉았습니다. 왕자는 오두막 안으로 들어갔죠. 그곳에 있던 한 노파가 말을 했어요. 이런 이런, 이제껏 보도 듣도 못한 러시아 사람이 제 발로 찾아왔군. 왕자여, 어디로 가는 중인가? 우선 먹을 것 좀 주고 묻든지 말든지 하세요. 노파는 왕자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고 잠자리까지 마련해 주었죠. 실컷 먹고 난 후 왕자는 할머니, 저는 제 아내인 어여쁜 엘레나를 찾아 나선 길이에요. 하고 말을 했어요.
오, 이런, 왜 이제야 왔느냐? 너무 늦었다. 엘레나도 처음에는 너를 자주 기억해냈지만 이제는 더 이상 네 생각을 하지 않고 나를 보러 온 지도 꽤 오래되었어. 그러면 내 언니를 찾아가 봐. 내 언니는 나보다 더 많이 알고 있을 거야. 아침이 되자 왕자는 출발을 했어요. 그리고 다른 오두막에 도착했죠. 작은 오두막아, 작은 오두막아, 예전에 그대의 어머니가 그대를 바라보던 것처럼 등은 숲을 보고 앞은 나를 보도록 돌아앉아라. 오두막이 돌아앉자 왕자는 안으로 들어갔죠. 그곳에 있던 노파가 왕자를 보고 말했어요. 이런 이런, 이제껏 보도 듣도 못한 러시아 사람이 제 발로 찾아왔군. 왕자여, 어디로 가는 중인가? 아름다운 엘레나를 찾으려고요. 오, 이런, 왜 이제야 왔느냐? 너무 늦었다. 엘레나는 이제 그대를 잊기 시작했어. 다른 사람과 결혼하기로 결심했지. 곧 결혼식이 있을 거야. 엘레나는 지금 우리 큰언니와 살고 있어. 그곳으로 가거라. 하지만 조심해야 한다. 그대가 그 집에 다가가면 그들이 알아챌 거야. 그러면 엘레나는 물레가락으로 변하고 엘레나가 입은 옷은 황금실로 변할 거야. 우리 언니가 그 황금실을 물레가락에 감을 거야. 다 감고 나면 그것을 상자 안에 넣고 상자를 잠가버릴 거다. 그대는 그 상자의 열쇠를 찾아 상자를 열고 물레가락을 깨뜨려. 그리고 제일 윗부분은 그대의 등 뒤로, 아랫부분은 앞으로 던져라. 그러면 엘레나 공주가 그대 앞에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해서 왕자는 다시 길을 떠났죠. 마침내 제일 나이 많은 노파의 집에 도착했습니다. 집안에서 노파가 황금실을 감고 있었습니다. 물레가락에 실을 다 감자 상자 안에 놓고 잠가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열쇠를 어딘가에 숨겨두었죠. 왕자는 열쇠를 찾아 상자를 열고 물레가락을 꺼내어 부러뜨렸습니다. 그리고는 윗부분은 자기의 등 뒤로, 아랫부분은 앞으로 던졌습니다. 그러자 짠! 갑자기 어여쁜 엘레나 공주가 앞에 나타났습니다.
아, 이제야 오셨군요. 나의 왕자님. 하마터면 다른 사람과 결혼할 뻔했답니다. 이제 곧 그 사람이 올 거예요. 어여쁜 엘레나는 노파에게 마법의 양탄자를 얻어서 왕자와 함께 올라탔어요. 양탄자는 새처럼 가뿐히 날아올랐지요. 잠시 후 도착한 다른 신랑감이 둘이 떠난 것을 알고 추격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왕자와 엘레나를 거의 다 따라잡았어요. 그러나 마법의 양탄자가 러시아 하늘에 들어오자마자 그곳까지는 따라가지 못했지요. 왕자와 엘레나는 마침내 집으로 돌아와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끝. 이 이야기 어때요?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재미있었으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힘이 더 팡팡 날 거예요. 감사합니다.